안녕하세요. TV지식용어 박진아입니다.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긴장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시나요? 저는 자주 배가 아파서 화장실을 찾곤 하는데요. 저처럼 이런 증상을 자주 겪는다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식사나 스트레스에 복통, 복부 팽만감과 같은 불쾌한 소화기 증상이 반복되거나 설사 혹은 변비 등의 배변장애 증상을 가져오는 만성적 질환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정신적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으며 전체 인구의 약 7에서 15% 정도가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의심되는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증상에 따라 설사형, 변비형, 그리고 가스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특히 가스형은 복부 팽창 및 잦은 방귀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며 오전보다 오후에 더 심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심리적 불안과 갈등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대장에 심한 자극이 되는 음식과 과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와 편안한 마음가짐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운동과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민성 대장증후군은요, 대장 내시경이나 특수검사로 진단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때문에 평소 관리가 중요한데요. 카페인이나 술, 지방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피하고 섬유질이 많은 채소나 과일은 증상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